자신의 실수를 보고 웃으면 수명이 늘어난다. 남의 실수를 보고 웃으면 수명이 줄어든다. 참 재미있는 말이죠. 통계청 조사에 의하면 70세 생존 확률이 86%, 75세는 54%, 80세는 30%, 85세는 15%, 90세는 5%. 제 주변에 90세 이상 사시는 분이 있는데 이제 보니 그분들은 다 5% 안에 든 사람들이에요. 평균 나이 약 77세. 이렇게 보면은 직업적으로 이렇게 평균 나이를 보면은 연예인은 65세, 종교인은 82세. 이 차이가 뭘까요? 참 놀랍죠? 77세라는 게 이 생각보다 수명이 짧아요. 역사적으로 40세가 수명을 다 할 때 그때 비하면 지금 뭐 거의 2배 가까이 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물론 외적인 환경도 좋아져야 되겠지만은 사람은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지난 것에 슬퍼하지 않고 오지 않을 것을 기대하기보다도 차라리 매 순간 그런 과거에 미래에 그것보다도 현재 최선을 다해서 내일을 생각도 않고 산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최선을 다한다는 말이겠죠. 뭐 한 계단 오르면 수명이 4초가 증가한다, 뭐 이렇게 써놓은 게 있죠. 반면에 담배를 피우면 8년이 감소한다. 결국 자연과 멀어질수록 병이 가깝게 나타납니다. 분노, 어리석음, 사악함, 이건 자연과 멀어지는 거죠. 예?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를 거슬려 살기 때문에 노자는 생각을 가장 조심하라는 거예요. 결국 생각에 따라 우리가 분노하고 어리석게 되고 자꾸 사악하게 되는 거예요.
왜 말이 나오고 행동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결국 인생이 된다는 마가렛 대처 수상 말처럼 이게 결국 내 인생이 되기에 이웃을 생각하고 본인을 바로 알아야 웃을 수가 있기에 자신의 실수를 보고 웃으면 수명이 늘어나는 거지, 무조건 웃는다고 수명이 늘어나겠습니까? 그런 고목나무가 쓰러지면서 뿌리 근처에 자라는 새싹, 다 절망적인데도 새로운 희망이 시작된다는 거죠. 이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안목 해돋이입니다. 2025년 해가 뜰 때 그 전 모습. 이거는 작년 1월 1일이에요. 이때는 해를 못 봤어요. 아주 옅게 뿌옇게 저렇게 보였어요. 이게 작년 사진이에요. 이것도 작년 사진이에요. 이게 올해 사진이에요. 예, 바로 올해 제가 길게 찍은 거를 이렇게 앵글을 조정을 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